자, 이십일 번 한번 볼까? 자, 주사위 갖고 노는 게임이네. 자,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온 눈의 수만큼의 길이를 변을 따라서 이렇게, 아, 뭐 주사위 던져서 껑껑껑껑 해가지고 너네 하는 게임 하잖아, 어렸을 때. 그죠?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요. 좋습니다. P가 C에 놓일 확률. 근데 이게 뭐, 그렇죠. 자, 무슨 얘기예요? 일, 일부터 시작해서요. 일, 이, 일, 삼에서 맨 마지막에 육, 육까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합은 이부터 시작해서 십이까지 가능한 상황이에요. 괜찮습니까? 근데 지금 여기 놓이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그죠? 그럼 합이 어떤 경우? 여기 요거 일, 일, 이가 되거나 또 합이 어떤 경우? 칠이 되거나, 맞죠? 또 합이 어떤 경우? 십이가 되거나, 요 세 가지 경우밖에 없는데. 자, 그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 딱 맞네. 그죠? 그럼 주사위를 던져서 이가 되거나 칠이 되거나 십이가 되는 경우의 수를 찾으면 되죠. 괜찮습니까? 자, 이, 이가 되는 경우는 벌써 찾아놨으니까 냅두고요. 칠이 되는 경우는 일, 육, 이, 오, 삼, 사, 사, 삼, 오, 이, 육, 일. 몇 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됐습니다. 십이가 되는 경우는요. 육, 육 한 가지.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육, 칠, 팔, 여덟 가지가 나오네요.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삼십육 가지 중에서 여덟 가지. 사, 이, 팔, 사, 구, 삼십육. 정답은 오 번. 이십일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